Su, prendiamo un po' di tiramisù.
티라미수 근데 에린이 못 먹잖아. 혹시 먹고 싶어 할까봐.
Prendiamo questo.
어.
Viene postato lì. Caffè.
No, quello cos'è? È rum e crema.
에린아, 아테나한테 하나 줘봐.
No?
응.
Erin.
짝짝.
Brava Erin! Atena! Fa tu? Attenzione Erin!
Ah, sì.
Così ti investe.
1, 2, 3. 에린. 에린. 올해도 여기서 파네토네 사갑니다. <laughs> 로가노 오시면 여기 꼭 들려보세요. 어? 어떤가? 어, 저거 빵? 저거는 못 빼, 에린아. 너무 커서. <laughs> 이 빵 빼라고. <laughs> 피스타키오 파네토네 사봤어요.
아, 네스프레소 캡슐을 이렇게 구매할 수 있구나. 이탈리아어 책 좀 사러 왔습니다. 취리히에서는 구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여기서 이거 양아치가. 이제 내려갈 거야. 응, 줘봐. 뜨거워? 안 뜨거워. 엄마가 후 불었어. 먹어봐. 에린. 에린아, 엄마 갈 거야. 에린. <laughs> 다시, 다시. 비슷해.
그치.
<laughs> 응, 맞아.
달콤. 발
어.
빼띠? <laughs> 엄마 잡아줄게. 잠깐만 기다려. 잠깐만 기다려, 기다려. 우와! 옆으로 가봐, 에린이.
아니.
이렇게. 꽃게처럼. 꽃게처럼.
아니.
여기 도착. <laughs> 도착, 도착. 도착. 봐봐. 아니, 잘할 수 있지? 거의 다 왔어. <laughs> 아니, 그 한국에 있는 맛밤이 먹고 싶어서 이거 마트에서 팔길래 사와서 지금 먹는데 진짜 맛밤이랑 맛이 똑같아요. 진짜 비슷해. 맛있다.
Weiter ohne Halt bis Meilen.
여기 이렇게 트램이 쭉 전시되어 있습니다. 여기 트램에 옛날에 이렇게 벌금이 있었나 봐요. 뭐 더럽게 만들면 4프랑에서 6프랑. 와, 예쁘다. 옛날 트램. 그리고 이 트램인데 이 위에 조명이 저는 너무 귀엽다고 생각해요. 이게 옛날 트램들은 되게 조명도 이렇게 앤틱한 스타일로. 이거는 손잡이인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. 아, 이게 뭐 이거를 왜 해놨을까?
Joy.
왜?
Don't spit on the floor.
여기 침 뱉지 마세요. 이렇게 있네요. <laughs> 이거 휴지통도 귀엽다. 너무 조그맣고. <laughs> 여기는 이제 요즘 트램 구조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. 바닥은 요즘에는 이렇진 않지만, 네. 근데 바닥을 이렇게 해놓은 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<laughs> 그리고 이 자리는 이제 여기 앉아서 표 검사하는 자리인가 봐요. 지금 출발한대, 에리나 트램. 준비됐어? <laughs> 여기 이렇게 트램 아랫부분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요. 근데 원래 이렇게 헬멧을 써야 되거든요. 안 쓴다고 해가지고. 이렇게 아래에는 어떤지 구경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안에서 누구 생일 파티 했나 봐요. 이 트램 안에서. 여기서 다 케이크 먹고 이렇게 트램 빌려서도 할 수 있나 봐요. 생일 파티를. 그래서 여기 애기들 지금 되게 많거든요.
No, adesso andiamo. Spagnolo. 몇 시야?
지금? 와, 사람 진짜 많다.
아니, 아니야, push. 봐봐.
에리나 친구 왔어. 얼굴 봐봐. 와. 와. 아직 안 열었나 봐.
아저씨가 아직 안 열었나 봐. <laughs> 뭐야? 응? 이 집 봤어?
어?
이거.
집 아니에요.
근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 근데 아직도 트리 있다 여기. <laughs> 진로 소주 진짜 싸다. 아, 멋있다. 멋있다. 에린 후 불어봐. 와, 양이 진짜 많다. 저 동상은 360도 돌아가는 동상이라고 합니다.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.
웃다.
에리나 오늘 재밌었어? <laughs> 오늘 뭐 봤어?
삐삐.
맞아, 패시 보고 또 뭐 있었지?
삐삐.
Due. Una, due lampade. C'è il co, bravissima. C'è il co. Così. 아빠? 아빠 c'è
아빠, 아빠,
아빠 거의 fertig.
Entschuldigung.
Ah, hai visto che è alta la torre? Non andiamo via. Pilz 1. Anzi, mi può andare 그거.